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여러분께 에, 중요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 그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의 여러분께 에, 방지를, 그러니까 미리서 미연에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어, 대책으로서의 신용대출 관계에 대해서 어, 주의사항과 어, 또 어느 루트를 통해서 어, 신청하면 어, 보이스 피싱에 걸리지 않고 무사히 해낼 수 있는지 그거를 여러분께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일단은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 물질적으로 어, 형편없이 어려워서 어, 지금 신용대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걸맞게 또 발빠르게 움직인 사람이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의 이 그 조직이 여기에 삽입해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군다나 어려운 사람들이 모처럼의 좀 도움을 받고서 받고자 하는데 거기에 끼어들어서 또 엄청난 피해를 끼치는 이런 사례가 너무 많아서 정부에서는 금융위원회 소속에 이런 임시 부서를 하나 개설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보이스피싱을 피하, 피해서, 피해가면서 정당하게 소액 대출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융위원회입니다. 금융위원회 소속의, 금융위원회는 정부 산하에 있는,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 이월 이십구일 날 공포 시행한, 시행하면서 금융위원회가 탄생이 됐죠. 그래서 일단 그 소속 직제는 시행규칙이 발표되고 이후에 이천팔 년 일월부터 총리령으로 일단 정식 출범을 한 위원회입니다. 그러니까 엄연히 정부 산하에 있는 소속 기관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통해서 안내를 받으면 보이스 피싱하고는 좀 무관하게 좀 안전하게 예, 받을 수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어, 저에게는 이 전화가 어, 정말 갖가지 생각지도 못한 분야까지도 여러 분야 상담이 많이 옵니다. 자, 그래서 어, 그 분야에 대해서 제가 어, 이것은 꼭 막아야 되겠다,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어, 이 방송을 간략하게 해드립니다. 자, 신용대출을 하기 위해서는 어, 내가 어느 곳이 어느 은행이 어느 뭐 별, 어, 이상한 그 영어를 가지고 또 보면은요, 우리가 이 사람들이 그 만들어 놓은 사이트를 보면은 정말 은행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글씨체도 똑같아요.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한 좀 세심히 보지 않고 씩 지나간 사람은 다 놓칩니다. 그러나 어딘가와는 다른 곳이 있습니다. 그걸 발견한 사람은 당하지 않고 그러지 않은 사람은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는 어, 일삼구칠 번호를 하나 개설을 해놓고 어, 대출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예, 일단은 상황을 들어보고 어, 적절한 예, 안내, 은행을 안내를 해서 어, 일단 일삼구칠 번을 통해서 안내된 은행에서 대출 절차를 밟으면 전혀 이상 없이 보이스 피싱과 상관없이 정상적으로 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어, 좋은 기관과 그런 좋은 사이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간략하게, 그리고 이렇게 화면에다 어, 제가 명시를 해놓고 그 또 세부적인 사항은 또 하단에 제가 상세하게 명시를 해 놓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제 이 방송이 끝나면 이해가 잘 안 되면 그 하단을 다시 한번 참조하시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 보이스 피싱은 저도 처음에는 상당히 정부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것을 강력하게 단속하면 될 텐데 왜 단속을 못하고 눈을 버젓이 뜨고 있으면서 당합니다. 그거는 어, 이 자금에 압박을 받은 사람들이 너무나 갈급하기 때문에 쉽게 또 넘어가죠. 그래서 제가 이해를 했던 것은 경찰관도 당한다, 심지어 검사까지도 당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일반인들이야 뭐 당하는 것은 정말 우스운 일이죠. 어, 그래서 어, 신용대출을 물론 이제 제가 어, 광범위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어, 이 루트를 통해서 하면 어, 여러분들이 보이스 피싱을 당할 염려는 없다. 이런 안전한 아, 그 대출, 신용대출 그 받을 수 있는 길을 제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에도 화면에도 번호가 나와요. 일삼구칠 번을 누르면 예, 금융위원회 소속 직원이 예, 받습니다. 물론 이제 이 본부는 어, 광화문 정부청사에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그런데 그 사무실은 이제 부속 사무실은 여기 강변역에 테크노마트 오 층에도 있고, 어, 강, 그리고 강남의 선릉역 선정릉역 인근에도 하나 있습니다. 자, 거기다 만약에 일삼구칠을 전화하거나 방문을 하면 여러분의 그 현재 상황을 쭉 묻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은행원의 버금가는 어, 그런 질문을 하죠. 왜냐하면 대출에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정도로 일단 교육을 받고, 어, 각 은행마다 아, 일단 이렇게 홍보를 해서 여기서 이제 일삼구칠을 통해서 전화를 하면, 어, 거기 은행들이 사실상의 은행들이 그러니까, 어, 보이스피싱과 전혀 무관한, 어, 실질적으로 운영되는, 예, 제이 금융권이죠. 제일 금융권은 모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일단은 제일 금융권에서는, 어, 이렇게 소액을 이미 좀 받기가 우리가 어렵잖아요. 일단은, 어, 그래서 제이 금융권까지 가는데, 그러면 제이 금융권으로 가면 이게, 어, 이자율이 높지 않습니까? 아, 물론 일 금융보다는 많이 높죠. 일단 십 퍼센트 아닙니다. 아, 구 점 삼 퍼센트에서 구 점 칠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일 금융에 비하면 많이 높죠. 두세 배 정도 되죠. 자, 그러나, 아, 일단은 일반, 어, 제이 금융권보다는 많이 저렴하다. 제이 금융권은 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뭐 십칠 퍼센트까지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어, 여러분은 일삼, 일삼구칠을 무조건 돌리는 겁니다. 아무것도 몰라도. 통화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통화 될 때까지. 그렇지 않으면 위치를 보고 찾아가 버리면 가장 간단합니다. 찾아가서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 없는 분은 일삼구칠로, 물론 공무원 근무 시간만 됩니다. 공무원 근무 시간이 지나면, 어, 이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받아서 받으면은 이제 은행 직원이 묻는 것처럼 여러분께 질문을 합니다. 아, 뭐 대출 받은 게 뭐 얼마나 됩니까? 현재 뭐 직장인입니까? 뭐 아니면은 뭐 사업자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 은행 직원이, 준 은행 직원이 되어서 묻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아, 이 정도 되면은, 예, 대출, 예, 진행 절차가 가능하겠다 싶으면 이제 그 일단은 그 제이 금융권 은행으로, 어, 이렇게 전화를 해서 안내를 해줍니다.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럼 연결시켜주면 그 연결시켜주는 은행하고 이제 같이 진행을 하면 되는데, 어, 서류도 아주 간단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아, 보험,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험료 납부, 그러니까 직장인으로서 직장에, 예, 이제 거기에 관련된 서류를 전화번호하고 팩스번호만 알려주면은 전화번호를 하면은 그 은행으로 직접 거기서 바로, 어, 은행으로 바로 팩스를 넣어줍니다. 그럼 그 팩스를 보고 서류도 어, 일반 우리가 아, 일반 은행에서 요구하는 서류보다 훨씬 간결합니다. 많은 것을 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한번 해볼 만하다. 첫째는 어, 보이스 피싱으로부터 안전하다. 아, 두 번째는 어, 내가 아, 이렇게 준비를 많이 안 해도, 그리고 내가 또 어, 이 핸드폰 다루는 것이나 인터넷 다루는 것이 예, 많이 부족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전화 한 통화만 하면, 어, 전화, 전화만 잘 받고, 어, 시키는 대로 전화 몇 통화만 하면, 어, 대출 절차가 끝납니다. 자, 그래서 아주 간략하고, 어, 또 확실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어, 물론 이 일삼구칠이라는 그, 어, 대출 가능 그 안내 번호가, 어, 하나지만 전국적으로 통용됩니다. 내가 만약에 일삼구칠을 이 강변역 테크노마트 오 층으로 통화하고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일삼구칠을 누르, 누르면 강남으로 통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어, 사무소별로 번호는 같지만 이렇게 돌리면 그렇게, 에, 일단은 어디서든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전화 한 대 갖고 한 대가, 그러니까 한 대가 아니라 공용으로, 어, 같은 사무실만 아니면, 같은 사무실이라면 물론 이제 기다려야 되겠죠. 통화 중이 되겠죠. 왜냐하면, 어, A라는 사람이 먼저 와서 상담을 받고 있거나 통화를 하거나 하면 거기는 통화 중이 나오겠죠. 같은 사무실이라면. 그렇지만 사무실이 다르면 이 전화번호가 일삼구칠 같아도 같은 시간에 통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로 배려해 준 것을 보면, 어, 고맙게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고, 그래서 또 이런 부분을 더군다나 그 소상공인들 영업이 이제 삼 년째씩이나 안 돼서, 어, 정말 힘들어 하는데, 이런 데까지 또 없는 돈까지 또 보이스 피싱을 당해버리면 정말 이 세상 살맛 안 납니다. 아, 그래서 어, 여러분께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저는 일단 이 방송을 한 이유는 국가유공자가 됐든 아니면, 어, 정부 기관으로부터 어떤 불이익을 받다, 뭐 이행강제금을 받았다는 등, 영업정지를 당했다는 등, 뭐 모든, 모든, 어, 여러분께 부담이 되는 행정 행위를 받았을 때 그걸 구제하는 일을 제가 하기 때문에, 어, 여기도 일종의, 에, 여러분으로부터 그 보이스 피싱으로부터 보호하는, 어, 일종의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이 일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께 지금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은 제 설명이 좀 부족하고, 어, 좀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어, 제가 하단에 설명란을 상세하게 써놨으니까 여러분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만약에, 어, 이 일삼구칠로 하면은 일단은 내가 안전하다. 아, 물론 일삼구칠로 해서만이 안전하다, 아, 꼭 여기만 안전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어, 왜냐하면 제이 금융권 은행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직접, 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어, 안전한 곳도 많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게, 어, 정말, 에, 맞는지, 또 혹시나 또 내가 이게 또 당하지 않는지 이런 염려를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일단 일삼구칠을 돌리면 그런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아, 만약에, 에, 은행에서, 어, 요구하는 조건이 맞지 않으면 물론 대출이, 예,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다 된다는 건 아닙니다. 어, 일단 은행에서 요구하는 조건은 갖추어야 일단 받을 수 있고, 또 은행까지 금융위원회에서 은행까지 연결을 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어, 편안하고 안전하게, 예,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어, 이래서 여러분께, 어, 간략하게 지금 소-, 설명을 드렸고, 어, 지금 제가 못다한 설명은 이 설명란에 제가 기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힘들 때, 예, 제가 지금 한 이 방송이 여러분께 다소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 방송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여러분, 어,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